예, 지금부터 행복으로의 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현대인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인 분석에 대해서 생각해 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기 Y가 빠졌구나. 어쩐지. 여기 분석 그러면은 analysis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왜 여기다가 많이 이렇게 그 공간을 뒀냐. 지금 20세기까지는 그냥 분석을 했다면 21세기 인간들은 영적인 분석을 할 줄 알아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spiritual analysis, 영적인 분석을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자, 보통 내가 있으면 육신, 정신, 그리고 영이 있습니다. 20세기까지의 분석은 정신으로 했을 것입니다. 인간의 정신은 모든 대상을 분석합니다. 모든 대상을 분석합니다. 맞습니까?
네.
모든 대상을 분석하죠. 그런데 각자 입장과 입맛에 맞춰 분석한다. 각자 입장과 입맛과 이권에 따라서 분석한다. 맞습니까?
네.
10인 10색, 100인 100색 아닙니까? 분석을 하는데 이 인간이라 그래서 인간이 똑같은 종이니까 같은 그 분석을 하게 될 것이다. 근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아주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각자 입장이. 자, 세 번째. 인간관계. 그렇습니다. 또 경제 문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국제관계.
북한 문제, 또 정당은 정당대로, 또 종교는 종교대로 나름대로 다 분석하는 게 다릅니다. 심지어 종교마저도. 왜 그러죠? 종교는 분명히 좋은 가치관을 겨냥하고 있고 어떤 하나의 힘으로다가 뭔가를 갖다가 제시하고 그럴 것 같은데 종교도 나름대로 다 다릅니다. 종교마다 다른 것뿐만 아니라 같은 종교 안에서도 소속원들이 다 다릅니다. 입장이. 어떻게 인간이 누군가? 인간이 누구길래 이렇게 다 다른 분석을 할 수밖에 없는가? 그런데 다른 분석하는 거는 다 좋지만 이거 공통점은 뭐냐 하면은 나만 살리고 너는 죽고, 결국 이거 아닙니까? 나만 살아야 돼요. 또 정당들도 내 정당만 살아야 돼요. 종교들도 내 종교만 살아야 돼요. 물론 그렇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우리 지금 여태까지의 이런 현실을 놓고 볼 적에 부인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이런 이기적인, 한마디로 이기적인 분석을 했다. 이렇게 평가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남한과 북한의 상황을 보면은 아주 완전히 극단적이지 않습니까? 북한의 지도자, 남한 지도자 생각하는 게 극단적이고, 남한의 정당도 저는 어느 당이 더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적이 한 번도, 저는 제일 좋아하는 당이 하나는 있습니다. 그 당이 뭐냐면 초월당입니다. 초월당은 뭐냐? 여당도 아직 너무나 부족하니 초월해야 되고, 야당도 부족함이 많으니 초월해야 되고, 언제나 이렇게 초월의 의미를 알아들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초월할 생각은 안 하고 국회 초월하려면 국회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데 가서 열심히 공부하고 또 명상하고 이런 걸 해야 되는데 그런 건 안 하고 그냥 한 20, 30년 전에 배운 거 가지고 그냥 나만 잘났다고 이렇게 내 정당만 잘났다고 이렇게 한다는 게 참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다 싫고 안 되고 초월당이 나와야지만 국민을 행복하게 인도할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이기적인 분석은 결국은 맞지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분석을 해야 되냐? 영적인 분석을 해야 된다. 이거를 영적 분석, 형성적 분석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분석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첫째, A, B, C, D, E 모두를 살려야 된다. 모두를 살려야 된다. 집안에 가족이 5명이면은 5명 전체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야 된다. 한 나라의 국민이 5천만이면 5천만을 다 살릴 수 있는 국민을 그걸 노력해야 된다 이겁니다. 한쪽만 살고 다른 쪽을 죽는 분석, 상대의 이기적인 이런 분석은 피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기적인 분석을 어떻게 해야 돼요? 피해야 된다. 나만 살고, 내 정당만 살고, 내 종교만 살고, 내 가정만 살고, 결국 나만 살고, 이런 것은 인간의 본질이 아닙니다. 왜? 인간의 본질은 영입니다. 인간의 본질은 영입니다. 이 영은 온 인류하고 연결됩니다. 육신과 정신은 나하고 연결되는 힘이 강한 반면에 이거는 나입니다. 나. 이거는 나를 초월한 인류입니다. 이거는 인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영적 분석, 영적, 형성적 분석을 하게 되면 이기적인 분석에서 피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기적인 분석을 피하면 어떤 분석이 되느냐? 결론적으로 초월적 연구, 그 다음에 초월적 분석, 그 다음에 초월적 실천, 이런 삶이 이루어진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정신적인 차원의 연구, 분석, 실천, 이거는 아직은 어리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학창시절까지는 이렇게 할 수 있겠지만 성인이 된 지성인의 입장에서는, 성덕을 갖춘 입장에서는 영적인 연구와 분석과 실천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학창시절에 공부한 것이 다 끝나면 안 되고 일생을 이런 영적인 보다 더 초월적인 연구, 분석, 실천을 할 수 있어야 된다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빌 게이츠라고 아실 겁니다. 요즘 빌 게이츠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요.
네, 네.
그죠? 예, 소프트웨어 창업자. 이분은 어떤 삶을 살았는가 잠깐 좀 보죠. 이분이 1955년생입니다. 1955년생이면 지금 한 60 몇 살 됐죠? 66세 이 정도 됐죠. 13살 때 컴퓨터 관련 학교에 진학합니다. 그래서 거기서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몰두하게 됩니다. 요즘 우리나라에서 청소년들 컴퓨터 하지 못하도록 아주 그냥 부모들의 걱정이 많죠. 물론 그 한편 이해가 돼요. 너무나 그냥 게임에 빠져 있고 혹시 또 잘못된 어떤 사이트를 들어가서 혹시 극단적인 어떤 그 잘못된 길로 빠지지 않을까 이런 걱정을 하는 건 맞습니다만은, 사실은 지금 컴퓨터가 전 세계를 지배하는 가장 큰 힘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13살 때부터 컴퓨터 프로그래밍에 몰두하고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는 보통 18살 플러스 마이너스 되지 않겠습니까? 이때 교통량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을 제작합니다. 교통량? 지금 현대 가장 어려운 일 중에 하나 있으면은 이때 교통량이라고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더더군다나 미국 같은 사회에서 마이카 시대가 접어든 지 오래됐고 그냥 뭐 교통체증 때문에 보통 문제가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냥 교통량 데이터 분석을 하는 프로그램을 제작했습니다. 이걸 제작해서 창업을 하니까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돈을 많이 벌었습니다. 19살 때 하버드 대학 입학했는데 중퇴를 했습니다. 하버드대를 중퇴를 했습니다. 참, 웬만하면 하버드대 들어갔으니 그냥 졸업할 때까지 그냥 공부나 열심히 하고 이래기를 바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부모들은 더 바라는 것일 테고 뭐 일가 친척까지 다. 그런데 이때 자본금 $1,500, $1,500, $1,500를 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을 합니다. 이게 이때 바로 마이크로소프트를 이제 창업하게 되는데 그리고 나서 28살에 그 우리가 잘 아는 컴퓨터의 윈도우 창을 만듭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부터 해가지고 윈도우 1.0에서부터 시작하고 2.0, 3.0, 4.0, 5.0, 지금은 10.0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무수하게 윈도우 1.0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오늘날의 10.10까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업그레이드가 다른 말로 초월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시키면서 계속해서 발전시킵니다. 이 인터넷이야말로 이 세상의 모든 복잡한 상황을 다 정리할 수 있고 이것이야말로 인간에게 유익함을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개인적으로 다 돈 버는 것도 물론 생각하겠지만 이게 이런 이기적인 분석을 한 게 아니라 이것이야말로 인류를 살릴 수 있다라는 초월적인 연구와 초월적인 분석과 초월적인 실천을 빌 게이트가 한 것입니다. 53살에 은퇴했으니까 이게 몇 년 집중을 한 거죠? 하면 33년. 33년 동안 집중을 하고 은퇴를 했습니다. 그런데 은퇴식 날 이분이 얘기한 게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하는 위대한 일들을, 그러니까 인류를 지금 정리해내고 인류가 하는 모든 일들을 다 전산화 처리를 하는 이 위대한 일들을 생각하지 않은 날이 하루도 없다. 이게 은퇴식 날 얘기입니다. 그리고 나는 실수를 여러 번 했고 실수할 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얼마나 많은 걸 배웠는지 모른다. 우리는 보통 조금 무슨 일 좀 하다가 실수하고 실패하고 그러면 좌절하고 기각, 완전히 포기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런데 실수를 여러 번 했는데도 한 번도 포기나 좌절하지 않고 나는 계속해서 오히려 깨달음을 얻어가면서 노력했다. 지금 내가 물러나는 것은 이제 다른 사람이 또 두각을 나타낼 필요가 있기 때문에 나는 53살이지만 물러난다. 이 사람이 어느 정도 돈 가진지 알아요? 1천억 달러가 넘습니다. 1천억 달러. 이 1,500달러 갖고 시작했는데 여기다가 억을 붙여야 돼요. 억을. 그러니까 억배 늘었다 이런 뜻이에요. 억배. 그러니까 보통 사람들은 뭐 한 10배만 늘고 100배만 늘어도 대단히 많이 늘었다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 부동산을 갖다가 내가 5억에 샀는데 100배 늘었으면 얼마입니까? 500억 아닙니까? 그것도 굉장히 많이 늘었다 그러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1,500불 가지고 1,500억을 만들어요.
그리고 세 자녀에게 1,000만 달러씩, 1,000만 달러씩 주고, 1,000만 달러 그래봐야 3천만 달러 아니겠습니까? 1,500에서 억에서 3천만 달러면은 빙산의 일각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는 나머지를 기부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그 기부 자체도 여기 하나 더 넣어야 됩니다. 초월적 기부 아니겠습니까? 기부는 뭐 자기 부인한테 했습니까? 기부를 갖다 자기 형한테 했습니까? 그런 게 아니고 온전히 사회에 기부를 하는. 그러니까 바로 이런 것이 초월적 연구, 초월적 분석, 초월적 실천, 초월적 기부에 이르기까지 참으로 영적인 삶을 살았다라고 밖에는 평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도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육신과 정신과 영의 에너지를 가지고 내 판단으로 내 능력을 평가절하하지 말고 하느님께서 주셨을 적에는 어마어마한 걸 주셨으니까 이걸 가지고 육신과 정신적인 차원에서 이렇게 이기적인 분석하면서 살지 말고 영적인 차원에서 영적인 분석을 해가면서 인류를 위해 뭔가 초월적인 공헌을 할 수 있는 이런 삶을 살아야 21세기에 사는 사람다운 23세기에 바로 평가를 받겠지만 그때 바로 21세기의 인간은 이런 것이 모델이다. 이럴 정도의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봅니다. 이해가 되시겠습니까?
네.
고맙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